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도 은혜로 잘 보내셨습니까? 우리가 매 시간들을 보내면서도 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또 얼마나 그것이 은혜로운 삶인지를 우리가 순간순간 믿음의 경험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동행해 주시는 그 시간들을 통해서 매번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계속되는 사순절 기간입니다. 사순절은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나도 동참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이 사순절의 시간들을 보내게 되는데요. 사순절은 초대교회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의 희생을 기억하며 금식하던 그 전통에서 유래된 것이 바로 사순절입니다. 사순절을 대표하는 우리의 행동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인내와 절제죠. 사순절 기간만큼은 우리가 인내하고 스스로 절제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삶을 통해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지신 그 십자가의 주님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며 나도 그 십자가의 삶을 살겠노라 고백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시간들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신 우리 주님의 그 귀한 희생 앞에 우리가 온전히 머리 숙여 존경하고 감사를 표하고 나와 나의 허물과 또한 나의 모든 죄의 모습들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가 더 깊이 참여하며 그 구원의 은혜 앞에 우리가 더 겸손히 엎드리는 이 사순절의 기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포도원 품꾼의 비유는 사복음서 중에서 오직 마태복음에만 나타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비유는 앞장에 나타난 베드로의 질문과 예수님의 대답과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인데요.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천국을 포도원의 주인으로 그렇게 비유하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필요한 품꾼 외에 일이 없어 놀고 있는 이들을 불러 포도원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 안에서 함께 일을 하며 마지막 그 주인으로부터 모두가 동일한 삯을 받는 내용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자 먼저 와서 일한 품꾼들이 주인의 선한 뜻에 대하여 오히려 원망하며 자기들의 어떤 그런 받았던 처우가 부당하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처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는요, 포도원, 집주인, 품꾼, 청지기라는 네 가지 요소에 의해서 오늘 내용의 말씀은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포도원은 교회 또는 천국을 의미합니다. 집주인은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고요. 또한 품꾼은 세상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청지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장터에 온갖 종류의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 세상으로부터 품꾼을 위하여 하나님은 이들을 포도원으로 보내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세상으로 나가서 놀고 있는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찾아서 그들을 포도원으로 보내서 그 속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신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바로 교회의 사역과 성격을 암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방황하며 세상 가운데 진정한 가치를 모르며 늘 그렇게 세상의 유희에 빠져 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찾아서 그들을 교회로 이끌어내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교회 속에서 진정한 삶의 가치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에 그들 속에 잃어버렸던 천국에 대한 소망을 붙잡게 되고 그들 모두가 함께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앞에 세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세상에서 부름받은 모든 성도들의 연합체를 우리가 교회라고 하죠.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교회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께로 부름을 받았던 우리 개인들이 모여서 하나의 큰 공동체를 이루고 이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은 에클레시아의 놀라운 하나님의 준비된 사역들을 이루어 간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7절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아서 우리가 성도가 되었을 때에 그 성도가 된 모든 사람들을 모은 곳을 교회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같이 그러면 우리를 왜 부르셨을까요? 왜 우리를 교회 속에 부르셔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 속에서 무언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려고 했을까요? 바로 그 목적은요, 성도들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장터에서 놀고 있는 사람들을 포도원으로 불러들인 것은 그들이 세월을 허비하지 않고 그들도 열심히 일해서 품삯을 받아서 그들의 삶에 의미 있는 그 가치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같이 하나님은요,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부르심의 목적에 합당한 구원의 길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바로 이 성도들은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열심히 일해야 될 그와 같은 의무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구원에는요 결코 순서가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믿은 우리가 영적 자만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 가운데 이 말씀을 통하여 경고하시면서 교회 속에 수많은 무리가 함께 살아갑니다. 평생을 예수 믿은 분들도 있고 아니면 3대, 4대, 5대 그렇게 신앙의 가문 속에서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정말 마지막에 와서야 예수님을 믿는 분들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래 믿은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믿었다 할지라도 오늘 믿음을 통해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음을 진정으로 믿고 깨닫고 그 은혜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 신앙의 삶이 더욱더 중요함을 오늘 말씀은 우리 가운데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9장 23절로 30절의 말씀에서 우리 가운데 던지는 말씀이 뭐냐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너무나 어렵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심 하나님보다는 눈에 보이는 물질과 부귀와 권세와 쾌락과 교만을 더, 우리가 부자가 되었다고 해서 무조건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부자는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의 마음보다 내 마음 가운데 세상으로부터 얻어지는 것들에 대하여 더 마음을 빼앗기고 그것을 얻기 위하여 더 몸부림칠 때에 결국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빠지게 되고 오직 물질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적 은혜보다는 세상의 부유함과 세상의 쾌락이 나의 삶을 더욱더 깊이 채워갈 때 바로 이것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장의 쾌락을 누리면서도 마음의 평안을 얻지 못하는 실존적 그 불안 가운데 참 믿음이 아니라 조건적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자들의 잘못을 우리 주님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하면, 열심히 선을 행하면, 열심히 나름대로 무언가 착하게 살다 보면 천국이 내게도 임하겠지. 내 나름대로 열심히 인생에서의 삶에서 기준을 정해놓고 최선을 다해서 남을 도와주고 구제하고 선한 일을 하다 보면 나에게도 그와 같은 구원이 임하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서는 결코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속에서만 얻어지는 것이기에 아무리 나의 인생의 삶이 사람들로부터 선하게 살았다 인정받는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결코 구원의 자리에 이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영생의 문제에 있어서 먼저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될 자가 많이 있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교훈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목사다, 내가 장로다, 내가 권사다, 내가 집사다, 내가 오랫동안 이 교회를 섬겼다, 이런 것들을 자랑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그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의 주신 그 은혜의 시간들을 기억하며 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드리며 살았는지를 바라보는 것이지, 나의 신앙의 연수를 자랑하는 것, 나의 신앙의 직분을 자랑하는 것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나중된 자가 더 진실한 하나님의 구원 앞에 세워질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먼저 된 자란 선민을 이야기합니다. 택함받고 타 민족 앞에서 복음의 진리를 먼저 들은 유대인들을 가리키죠. 그리고 나중된 자는 그보다 늦게 복음의 진리를 접한 이방인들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15장 24절에 그 이방인들을 잃어버린 어린 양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유대인들은요, 나름 선민 사상 때문에 자기들은 이방인들과는 전혀 다른 특급 계급의 자리에 있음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그와 같은 사람들에게, 그와 같은 유대인들에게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전하려고 하는 핵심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먼저 된 자, 먼저 온 자나 나중된 자, 나중에 온 자 모두가 똑같이 품삯을 받는다. 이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이 핵심이 아닙니다. 핵심은요, 먼저 된 자나 나중된 자나 동일하게 영생을 얻는 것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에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10절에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이것은 소위 하나님의 선민으로 택함을 받았다라고 자처했던 유대인들의 교만을 보여주는 마음이죠. 다시 말하면 교회 속에 내가 먼저 믿었어, 너희가 늦게 들어와서 너희는 나보다 못한 구원을 얻게 될 거야, 이와 같은 사고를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더 받을 줄 알았다라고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이 말은 자신이 하나님의 선민이기 때문에 당연히 구원을 받을 줄로 확신하고 있었다는 것을 반증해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것은요, 그들의 영적 교만입니다. 그들의 잘못된 오해에서 시작된 내용입니다. 구원은 어디까지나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자에게만 이 구원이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구원이 나의 삶 가운데 온전하고도 완전하게 이루어지기까지 최선을 다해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끝까지 주님 오실 그 시간까지 열심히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택함받은 선민이라고 그냥 살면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그 부르심 앞에 하나님 주시는 그 명확한 삶의 목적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구원의 대상에 우리가 포함이 되는 것이죠. 그의 나라와 그의 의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자만이 진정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의 말씀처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살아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도 또한 그 모든 것들도 더하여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품삯을 누구에게 얼마를 주는지는 오직 주인의 뜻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20절 14절에 말씀을 보십시오. 20장 14절에 주는 것은 내 뜻이니라. 주는 것은 주님의 뜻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것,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것, 이 모든 것은요, 바로 주인의 뜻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이 바로 이 말씀이죠. 주는 것은 내 뜻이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온 자에게나 나중 온 자에게나 동일한 구원을 베푸신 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주권에 의한 것임을 오늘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의의를 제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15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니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이 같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선 그 어느 누구도 의의를 제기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인간이 구원을 얻는 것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공로가 우리의 삶에 은혜를 주신 것이지 인간의 공로로서는 어떤 경우라도 우리가 그 구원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은혜에 기인한 구원일 뿐이지 우리는 어떤 공로로도 우리 어떤 힘으로도 우리는 그 구원을 이뤄낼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요, 먼저는 우리가 구원을 얻음에 있어서 자랑할 만한 인간적 요소가 전혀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즉 유대인이라는 혈통적 요소조차도 하나님 앞에서는요, 내세울 자랑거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교회 속에서 내가 목사입니다, 내가 장로입니다, 내가 권사 집사입니다, 이런 직분을 가지고 여러분 사람들에 대하여 하대하거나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 속에서 먼저 믿은 것이 결코 하나님 앞에 구원의 대상이 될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우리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포도원으로 불러주셔서 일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내게 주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내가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직분받은 것, 이것이 나에게 구원을 보증해주는 요소가 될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3장 9절 말씀해 보시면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하나님은요, 세상에 뿌려져 있는 그 돌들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자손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는 분입니다. 그러하기에 내가 먼저 믿었다고, 내가 먼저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에 올라왔다라고 자부하며 함부로 우리의 인생을 허비해서는 안 됩니다. 함부로 사람들을 대해서도 안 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의 삶을 이뤄내는 거룩함을 지킬 수 있는 자가 바로 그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구원은 그 어떠한 인간의 공로와 노력으로 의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의해서만 부여되어진 것임을 반드시 믿으며 우리는 그 하나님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속량의 은혜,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우리 모두가 오늘 이곳에서 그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 앞에 세워지게 되었음을 믿고 우리는 그 주님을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공로 자랑하지 마십시오. 나의 의를 나타내지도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만을 우리가 자랑하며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드리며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그와 같은 믿음의 모습 되어져서 나는 죽고 오직 하나님만 살아나는, 나는 죽고 오직 하나님만 높임을 받으시는, 나는 죽고 오직 하나님만 우리 삶 가운데 존재하는 이와 같은 믿음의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 이 같은 하나님의 은혜는요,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 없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빈부의 격차, 남녀노소 이런 것들 조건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차별 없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만 믿으면 이 구원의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로마서 3장 22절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는 차별이 없느니라. 중요한 것은 내가 믿느냐 안 믿느냐 이것밖에 없어요. 내가 믿으면 하나님은 나를 구원의 백성의 자리에 세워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의심 없이 하나님을 믿으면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차별 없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는 것입니다. 믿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이 순간 내가 하나님께 구원받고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분명하게 우리가 기억하고 그 은혜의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 바울의 이와 같은 고백은요, 내가 나의 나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기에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더 많이 수고했다는 거예요. 더 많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그 포도원 속에서 품꾼에 불러주신 은혜 앞에 최선을 다해서 살아서 그것을 통해서 열매를 얻게 되었는데 그의 마지막 고백이 무엇입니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나를 드러내지 않죠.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나의 의를 나타내지 않습니다. 교회 속에서 내가 이만큼 하나님 헌금했습니다. 내가 교회 앞에 이만큼 봉사했습니다. 내가 교회 속에 어려운 사람들 이만큼 도와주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를 자꾸만 드러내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기에, 하나님께서 나로 그렇게 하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 것이기에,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은혜대로 되어진 일들이기에 그저 순종하며 나는 없고 하나님만이 나타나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성도의 바른 모습이요, 이와 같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진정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드러납니다. 나의 수고는 오직 하나님만이 기억해 주실 것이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의 수고를 기억해 주실 그날들을 우리가 소망하며 이 땅에서, 우리 교회 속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나는 없는 거예요. 나는 철저하게 죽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 살아나게 됩니다. 어느 순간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주님은요, 포도원의 품꾼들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가 10년 전에 교회에 왔던, 20년 전에 교회에 왔던, 아니 오늘 부름을 받아서 오늘 이 시간 교회에 왔던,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대로 구원을 주시고자 할 때 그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그 구원을 받은 성도로서 그 속에서 얼마나 열심히 하나님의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아드림으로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수 있도록 나를 더 헌신하며 드릴 수 있느냐, 이것이 우리에게 더욱더 필요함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존재하는 모든 것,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생사화복, 이 모든 것들은요, 주는 것은 내 뜻이니라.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여러분 그 시간들을 살아갈 수 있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를 비우는 삶이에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 진정한 성도로서의 바른 신앙의 가치를 우리가 부여잡고 나가는 인생의 목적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한 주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특별히 사순절 우리가 시간들을 보내면서 정말 십자가의 주님, 왜 나를 위하여 주님 죽으셨을까? 그것을 기억하면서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품꾼으로 불러주시고, 그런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일할 자리를 주시고, 그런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천국의 자리로 이끌어 주셔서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붙잡고 더 이상 교만하지 않고 더 이상 자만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내 삶이 복음에 합당한 삶이 되어져서 불러주신 그 은혜가 헛된 은혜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남은 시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갈 수 있다면, 여러분, 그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바로 그와 같은 사람들이 진정한 구원을 얻은 하나님의 참 성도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한 주간의 삶도 이 같은 마음을 가지시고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구원의 사랑 기억하시며, 나 같은 것도 불러주셨는데, 나 같은 것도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려주셨는데, 나 같은 것 위해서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그 모진 고난 당하시고 죽으셨는데, 우리가 그 사랑 외면치 마시고 끝까지 그 사랑 기억하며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믿음의 걸음들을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